야, 그러면 내가 일 안 할 테니까 씨발 그냥 네가 돈 다 벌어.
멍청한 줄 알았는데
네? 네?
나는 이미 어 이미
막 심한 씨발이래.
사회생활 어떻게 해?
그냥 자기에 존나 취한 사람인 듯.
오빠, 오빠 왔어? <laughs> 이거.
혼자 사세요.
야, 야, 선혜야 그거 좀 그랬다.
아, 아무 아무
에이.
아, 했어.
와.
<laughs> 세상 모든 썰, 썰시그널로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뿌뿌 뿌뿌.
잘 지냈어? 잘 지냈어?
빠빠빠빠.
아, 진짜 왜 저러는 거야?
뭐 한 주 동안 뭐 특별한 일 있었던 사람?
아, 너무 추워서 뒤져버릴 것 같아요.
그러기에는 너무 시원하게 입고 오셨어요, 선배.
너무 스트레스.
그니까. 네.
근데 진짜 요즘 뭔가 겨울 되면서 날씨 춥고 움츠러들고
음, 음,
응.
낮이 짧잖아요.
음.
다섯 시면 요즘 해가 져. 난 너무
맞아, 맞아.
맞아,
그거 너무
충격적이야.
맞아.
맞아,
무서워.
음.
해가 거의 아홉 시에 뜨는데 다섯 시면 해가 지는 거야.
맞아.
음.
음.
너무 우울해졌어.
그 밤이 길어졌어.
우울해요, 요즘.
약간 가을은 천고마비라면은 겨울은 약간 사지마비의 계절 느낌?
맞아, 맞아. 네?
그런 거 같, 맞는 거 같아.
그냥
들어가면
어.
너, 너
나오기가 싫어요.
그냥, 어.
진짜 배운 사람이다.
그, 어, 정,
완전 clever하다.
맞아. 멍, 멍청 멍청한 줄
뭐라고?
네?
알았는데.
네? Clever요?
음.
Clever, 네.
대부분 스마트하다고 하지 않나요?
<laughs> 완전 clever하다.
그니까 실제로 겨울이 되면 우울한 게 좀 있잖아요.
어, thank.
이게 근데 호르몬의 영향이 굉장히 크다고 하더라고요.
맞아.
그래서 뭔가
음.
음.
아니면 뭐 우리가 사랑에 빠지는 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사랑에 빠지는 것보다 이 호르몬의 이게 조절이 안 돼서 그런 거라는 얘기도 있는데.
근데 약간 그거 맞는 것 같아. 저는 왜냐면 연애를 할 때 다 봄, 여름에 했어.
음.
음.
시작을.
음.
여름 너무 좋다.
오, 좋다.
초여름. 아니, 한여름은 안 돼.
한여름밤의 꿈. 아, 그래?
아, 개짜증나지.
초여름이어야 돼. 아직 서로 땀이 나지 않고 은근하게 손등에
음.
아,
스치면서 걷는데 되게 그, 어, 뽀송할 때.
인중이 뽀송할 때.
와.
그때 약간 다 봄, 여름에 사랑에 빠지고 이땐 진짜 생각해보니까 사랑에 빠진 적이 없네.
음.
겨울에 헤어졌어 그럼?
어, 헤어짐은 다채로웠지.
아.
<laughs> 헤어짐은 어, 계절을 가리지
헤어짐은 사계절.
맞아.
않았다.
저도 가을 타요.
가을 타요?
가을이면 좀 우울해지는 것 같아.
눈물 나.
어.
음.
어, 이게 막 아니 우울한 게 아니라 이렇게
울어? 우냐?
야, 그냥?
우냐?
바로 브이에스 토크로 넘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오늘은 불면 날아갈까 쥐면 부서질까 날 애지중지해주는 보호본능 max 애인 vs
Good.
음.
우린 둘 다 성인이고 난 널 원해 지치지도 않고 맹렬한 욕구를 뿜뿜하는 애인.
Good.
오.
둘 다 좋은데?
어떻습니까?
그니까.
아, 근데 이게 애지중지 보호 본능이라는 게 제가 생각하는 그건가요?
네.
응, 응, 응.
그러니까 너무 지, 너무 지켜주는 거야.
그거예요?
아,
보여주는
날 왜 지켜?
잠깐만. 이게 지켜주는 게 그냥 나를 어 금이야 옥이야 이렇게 지켜주는 건 괜찮아.
말을 왜 지켜?
근데 나의 순결을 지켜.
어.
그러니까
지키는 거지.
그니까 그거 그건 것
그거야 그거.
아,
같아요.
왜냐면 너가 조금이라도 다치는 게 싫어.
그럼 선에 안 지켜줬으면 좋겠어.
나는 이미 어, 이미 타락됐어.
막 심한 심
날, 날 마구
음.
어, 날 마구 다뤄줘.
다뤄줘.
날 막대해줘.
심한.
나는 이거를 성적인 걸로 생각 안 하고 내 일상을 생각을 했어.
응. 나도 나도 나도.
음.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하면 후자가 나은 게 난 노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 막 밤늦게 놀면 뭐
음. 아니야, 노는 거 다 놀게 하고서 마지막에 이렇게 모셔다 드리는 거지.
어 그러면은 좋지.
안전하게. 어.
근데 그게 아닌 것 같은데?
음.
불면 날아가 쥐면 부서질까?
내 몸무게 불면 날아가지 않아요.
그래, 아침.
근데 일상으로 따지면 저는 진짜 애지중지 너무 좋거든요? 근데 이게 또 만약에 뭐 나의 모든 것을 지켜줘.
음.
또 platonic love잖아.
너, 너 오늘 촬영
그러니까.
못 해.
가는 날 피디님 그 번호 나한테 줘.
응.
그 피디님 믿을 만한 사람이야?
어.
어디로 가는데?
그럼 야 그러면 내가 일 안 할 테니까 씨발 그냥 네가 돈 다 벌어. <laughs> 말이야, 방금 사회생활 어떻게 해.
씨발이래. 그치 맞아.
그래, 그럼 너 집에만 있어. 내가 맨날 용돈 주고 다 보내.
얼만데?
월 천씩 줘.
어? 가만히 있어. <laughs>
아니 이거 나는 이거 반대로 남자로 생각하면은 이제 여성분이 안 오픈해.
음. 음.
어.
어.
어 오히려 내 나를 지켜 여자분이 자기 스스로.
음.
어 오빠 오빠 몸 너무 소중해서 안 돼. 뭐 이거.
아니 여자가 여자 스스로.
아 셀프?
오빠 오빠 아 나는 안 될 거. 아니면 우리 반대로 언제든 막 다 오케이야.
음.
오빠 오빠 왔어? <laughs> 이거.
어, <laughs> 나는 그러면은 어 나는 그러면 첫 오히려 첫 번째일 것 같아.
그냥 이 들어오자마자.
오히려?
더 막
음.
어 막 나 날 안
욕구가 막 들지 막 안
음.
달라게 만들면 나는
달라지게.
어.
음.
막 돌아버릴 것 같아.
그러니까 정복을 하고 싶은 남자야 늘상.
진짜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세상에 남자다.
그러니까 약간 하긴 약간 뭔가 여자가 왁 이렇게 하면 오히려
와.
나, 나 오히려 나,
약간
맞아.
나도 내가 까불 때 나보다 더 센 사람 있잖아.
어.
나 그럼 오히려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거든.
아.
음.
연애도 똑같은 것 같아.
어, 혜선이 절대 못 만나겠다.
어, 난 절대 못 만나지.
<laughs> 그래.
바로 사연 토크로 넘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오늘의 사연은 이제 독신녀 생활이 얼마 남지 않은 우리 혜수가, 아 혜수 <laughs>
와.
저 결혼해요?
<laughs> 선 선혜짱
나야?
선혜가, 아, 나 왜 이렇게 예신핑 혜수, 아
예신핑 예신.
음.
선혜가
왜
<laughs>
왜
그래?
왜 이러는 거야?
이래?
자꾸 왜 날 어디로 보내?
내, 내 머릿속에 혜수밖에 없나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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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포즈야 혹시? 아,
안녕하세요. 저는 독신여고 구십 년생입니다.
음.
건강하고 남자도 아주 좋아하지만 요즘 들어 더더욱 연애하기가 녹록치가 않네요.
아, 인정.
삼십 대 중반에 접어들며 주변 친구들도 이제 다 예쁘장한 남자보단 듬직한 남자를 좋아하기 시작했더라고요.
음.
그런데 저는요, 성에 눈을 뜨기 시작했을 때부터 한결같이 듬직한 남자를 좋아했습니다.
아 있지 있지.
음?
저는 두께가 없는 남자는 남자로 안 보여요.
음.
그런데 저를 좋아하는 남자들은 전부 종이장뿐이에요. 어떻게 확률이 이렇죠? 저한테 고백하는 분들이나 사진 같은 거 보고 소개해달라는 분들을 보면 다 뭐랄까 맞짱 떠서 잘하면 제가 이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뭐 얼굴 센스 다 필요 없어요. 마음을 고쳐먹고 잘 만나보려고 해도 동하지가 않으니 신뢰가 돼서 만남을 그르친 적도 더러 있을 정도입니다.
음.
요즘 운동하는 분들 되게 많다는데 왜 저는 그 중에 하나 고르기가 그렇게 힘들까요?
음.
제가 그렇게 까다로운 사람 아니고요. 그냥 남자다운 남자를 원할 뿐인데 아무거나 잘 먹고 아무렇지도 않게 집이나 차에 고장난 구석도 뚝딱뚝딱 잘 고치고 땡볕에 선크림, 선크림도 안 바르는 <laughs> 그런 남자들은 되게 디테일하시다.
음. 재미 재미
그러게.
음.
재밌으시다.
어.
어, 듬직의 그 디테일이
그, 어, 어우,
어, 재밌다, 재밌다.
있으시네. 음.
이러면 힘들 것 같은데요.
음.
어쩌다 겨우 그런 남자를 발견할 때마다 저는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열심히 접근을 해보는데 또 그런 분들은 항상 좀 시대착오적인 청순 가련 스타일 여자분들만 좋아하시더라고요.
어우.
어떤 스타일이시길래?
어우. 이거 화가 많이 나시네.
이 여자분 지금 어 있어.
시대착오적이래. 어.
어, 뭔가 세.
시대 차고적.
주 주관이 되게 세.
어.
음, 어, 좀 센데요?
응.
음.
네. 전 활동적인 편이라 그런 스타일은 좀 불편해요. 어울리지도 않고요. 정말 법칙 같은 게 있다면 저 같은 사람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제가 원치 않는 관심을 제가 원하는 사람의 관심으로 바꿀 수나 있다면 참 좋을
음?
오.
텐데요.
음?
이런 제 상황에 맞는 실용적인 충고가 있을까요?
음.
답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분 그 시대착오적인 청순가련 스타일이라고 해놓고
아, 이거.
음.
본인이 원하는 남자도 시대착오적인 남자를 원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도 그
어.
머슴
생각했어.
진짜 모순적이다 이
머슴.
어.
그치
사람.
약간 꼰대셔.
그치.
어.
응.
근데 법칙 아니야? 진짜 퉁퉁이와 비실이는?
아니 퉁퉁이라기보다 약간 두꺼운 이
그래.
아, 통.
통이 큰 사람이
통이 큰 사람을
아, 아니 내가 말한 건
있어.
원하는 것 같아.
그거야. 그러니까 약간 남자가 비실이면 여자가 항상 퉁퉁이더라.
아.
근데 만약에 그런 사람들이 원해서 그런 남자를 만나고 싶으면 본인이 그럼 바꿔야 되는 거잖아, 사실. 혼자 사세요.
아니 뭐.
음.
이미 혼자 살고 계셔.
아니면은 아니면은
이미 독신이야.
그만 좀 해.
<laughs> 아니면은 그 종이장 같은 남자를 두께를 키워주면 되지. 사용을
어,
음.
하는 거야.
난 해.
근 <laughs>
음.
해?
<laughs>
난 내 남친이 진짜 종이장 허리가 이십팔 인치예요.
아, 진짜?
와.
어, 근데 내가 지금 삼십까지 늘려놨어.
우와.
우와, 대단한데.
레시피를 좀 알려주세요.
좋아. 레시피는요, 요 같이 드세요.
아, 근데 그냥 살로.
<laughs>
온리살?
아니, 아니, 운동도 시키죠.
아, 운동. 아,
뭐
오.
어.
그러면은 뭐.
시켜?
운동도 시키지. 아니, 본인이 이렇게 만들어가는 재미도 있을 텐데.
아, 근데 이거를 보는 눈을 바꾸라고 할 수는 없고.
오.
음.
맞아요.
음.
나는 나는 이 여자분이 그냥 헬스나 크로스핏을 다녔으면 좋겠어.
어. 이미 하시는 것 같지 않아요?
어.
활동적인 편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아, 그 다니면 생, 생, 생길 수밖에 없던데.
아니야. 어.
다 많이 연애하시던데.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이분 이 말투를 딱 봤을 때 그 일반적으로 평범하시진 않을 것
음.
아는 것
그런 것 같아.
같아요.
같아.
예.
건강미걸.
그러니까 듬직한 남자를 떠나서 그냥 좀 어니 어디에서나 봐도 보편적이시진 않을 것 같아
나이도 좀 있는 것 같아.
음.
느낌이.
음.
마초남을 원해, 마초.
그리고 눈이 좀 높으신 것 같아요.
너무 디테일해.
근데 이런 사람들 꼭 이런 돌쇠남 원하면서 자기보다 어린 돌쇠남을 갖고 싶어한다? 뭔지 알지?
어머나, 그거 너무 욕심이야?
근데 이런 남자들 거의 시골 가면 많은데. 응.
근데 요즘 농촌에 젊은 사람 없지 않아?
아니에요.
어.
청년농부들.
거기에서만 자란 친구들은 또 거기로
아, 그래요?
맞아, 맞아.
회귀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
그냥 이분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런 본인이 원하는 남성상이 많은 곳을 가서 계속 두드려야 돼.
맞아. 공간을 찾아가야 돼. 진짜 시골도 한번
음.
러닝 크루를
가보시고, 어,
음. 맞아.
가입하시던가
맞아요.
고루고루 좀 활동적인 것도
헬스 클럽을 가입하시던가.
음.
좋아하시고 하니까.
맞아.
맞아.
아니면 시간 내서 게스트하우스 같은데, 그러니까 그런 대형 게스트하우스 말고 그냥 좀 이렇게
어, 제주도.
음,
작은 집에서 일곱 명, 여덟 명 있는 그런 게스트하우스 있잖아.
음.
맞아.
제주도 가면 맞아.
또 은근 또 자랑을 하신 게 저를 좋다고 하는 사람들은 다 말랐어요
음.
음.
하신 거 보니까 또 매력이 없으신 스타일은 아닌 것 같고.
그래.
그냥 자기에 존나 취한 사람인 듯.
맞아요.
옛날에 옛, 옛,
어, 약간,
너무 우리 사연자한테 그렇게 하지 마.
미안해요.
우리.
음.
네.
그래.
옛- 옛날에 내 친구도 좀 배울 만한 배울 점 있는 여자를 만나고 싶다 해서 서울대나 그쪽 근처에서 번호 따러 다닌 적 있어요.
음.
오.
그, 그 정도 노력은 해야지,
도
어,
근데.
도를 하십니까 아니야?
근데 내가 치과 의사 선생님이 되게 젊고 잘생기신 거야.
진짜로 의사다가 너랑.
음.
반듯하게 생기신 거야. 그래서 내가 너무 그때 설렜었거든?
근데
아, 아,
근데 거, 근데 거울을 봤는데 내가 앞니 치료를 하고 있어가지고
이빨 다 썩어서 갔어, 막?
어,
앞니를 이제 다 갈아 놓은 다음에 그걸 떼서 이제 본을 뗀 다음에 끼워야 되잖아.
어,
근데 거울을 봤는데 이 했는데 진짜 요만한 치아 두 개만
응.
어.
남아있는 거야, 내 이가. 그래서 아, 검단 실패하겠다.
거기로 혀를 날란날란 해보지.
아, 선생님, 막 이게 손가락 계속 핥고 막.
어.
Flirting.
<laughs>
<laughs>
제 손가락입니다.
왜 그럴까?
막.
아이, 야, 야, 선혜야, 그건 좀 그랬다.
아, 아무 아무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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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가서 어 그런 개인적인 노력을 좀 하셔야 된다.
에이, 에이, 씨, 그 뭐야 그게. 씨. 아이,
맞아요. 노력하세요.
어, 네, 이게 실용적인 방법이다라고 정리하겠습니다.
네. 아, 진짜 치과, 그치.
가장 현실성 넘치는 방법.
네.
맞아요.
음.
치과 의사는 안 될 것 같아요.
네, 운동을 좀 많이 하는 크로스핏이라든지 뭐
맞아요.
음,
수영장이라든지 뭐 등산이라든지 뭐.
음.
네.
주짓수라든지.
어,
맞아.
어, 너무 좋다.
어,
뭐 헬스,
요즘 주짓수 많이 하더라.
어,
유도 뭐 이런 거 동호회도
음,
음,
많이 다녀보시고.
당구.
맞아, 맞아.
음.
해보.
오늘 재밌었죠? 재밌었죠?
저는 제 저 선의 저 드립이 편집이 될지 안 될지가 지금
저도
난
관건이에요.
그냥
잊혀지지가 않아. <laughs> 지금 경연이가 수습한다고 옷이랑 귀 색깔이 똑같아 지금.
<laughs> 아니 그래요.
아, 저도 이제 고민 있으면 여기 와서 얘기하는 것 같아요.
저희도
어,
썰시그널이, 어,
익명으로 여기 한번
네.
아, 맞아. 사연 보내주세요.
맞아.
낼까 봐요.
어.
어.
보시는 분들도 언제든지 부담 없이 사연 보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고, 오늘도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남겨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공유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인사할게요. 안녕.